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시켜준 타입 그 밑에 거 어, 작은 평수 설명드릴 거고요. 어, 이 현장 부천시 소사 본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 층 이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 같은 경우는 요번 타입은 실평수 이십팔 평 되는 그래도 방 세 개 중에 꽤 큰 평형을 설명드릴 겁니다. 외부 영상 한번 보시고 그런 다음에 내부 영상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내부 영상 설명드릴게요. 그때랑, 어, 틀린 게 뭐 있냐면 전실인데 여기 밑에가 전실이 더 큽니다. 신발장 네 칸이 있고 신발, 자주 신는 신발 요 밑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일괄 소등 버튼 있고 전실이 조금 더 큽니다. 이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천천히 돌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메인 욕실 가보겠습니다. 어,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넉넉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설명드리면 여기에다가 샤워 부스를 이렇게 세워도 좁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잘 돼 있고요. 선반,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면대 위에 선반, 그리고 수납장 넉넉한 사이즈로 잘 돼 있고요. 바로 옆에 작은 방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작은 방으로 왔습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어, 저번에 보여드렸던 위에는 워낙 크기 때문에 말할 것도 없고요. 밑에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다, 넉넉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위에 같은 경우는 지금 전열교환기 아시죠? 공기 순환기 다 달려져 있습니다. 하나씩 다 돼 있고 거실에는 네 개 이렇게 돼 있으면서 바로 옆에 첫 번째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지금 첫 번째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이쪽에는 보일러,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위에 빨래 건조대 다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저 위에 전열교환기 기계가 저 안에 있는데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와서 몰랐는데 참 저렇게 매립을 해 놓으니까 지저분한 거 없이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이고 조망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거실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거실로 왔습니다. 지금 보면 너무 햇볕이 강하기 때문에 역광으로 해가지고 집이 조금 어둡게 나올 수는 있는데요. 지금 상당히 밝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트홀 같은 경우는 대리석과 타일로 마감이 잘 돼 있고요. 지금 엘지 에어컨으로 용량 큰 엘지 에어컨 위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메인 조명은 엘이디 등으로 잘 돼 있고요. 그리고 간접 조명도 잘 돼 있고, 이쪽에는 그때 말씀드렸던 할로겐으로 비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전열교환기, 전열교환기가 이렇게 곳곳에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시는 한화 홈샤시를 사용하셨고요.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 유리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어, 무게감은 중간 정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문을 열고 보시면 조망권도 좋고요. 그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내장재, 외장재 두께가 아주 두껍기 때문에 단열 효과 뛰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돌아서 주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 넉넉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육 인용도 충분히 넘는 식탁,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조명 이쁘게 이렇게 까베기 모양으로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두 개가 있고요. 하이라이트가 하나가 있네요. 이거는 요즘에 하이브리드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인덕션 용기가 요즘에는 찾기가 쉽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인덕션 용기 찾기 어, 쉬우니까 그렇게 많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장점은 빨리 끌어올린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하부장 같은 경우는 어, 다크 브라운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요 색깔은 좀 올드해 보일 수 있는데, 요게 한 이, 삼 년 전에는 이게 유행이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고요. 요쪽 가구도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나눠졌죠? 이렇게 키 큰 장도 있고, 여기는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이쪽에다 넣으셔도 돼요. 이쪽에다 넣으셔도 되는데 이쪽에다 넣으면 깝깝하잖아요. 그 대신 다용도실 두 개가 있으니까 김치 냉장고는 저쪽 다용도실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상판 설명 드려 볼게요. 상판 같은 경우는 지금 하이라이트, 그리고 여기 물 쓰는 곳, 이쪽에서 조리 공간이 되겠네요. 조리 공간 이렇게 되고 이쪽 콘센트가 있으니까 주방 기기들 여기에다 올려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고 동선거리, 여러분 주부님들 동선이 너무나 괜찮다고 판단이 되고요. 약간 올드해 보이지만 그래도 구조라든지 향이라든지 크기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안방으로 가서 안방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밝고요. 사이즈 괜찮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는 엘지 에어컨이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전열 교환기, 공기 순환기, 요 구멍이 두 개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각 위치별로 스크린 쿨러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는 것도 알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넉넉한 크기의 어, 안방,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안방 욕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그래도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리면 작아 보일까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선반 이렇게 있죠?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이쪽에 샤워기 그리고 선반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뭐니 뭐니 해도 환기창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바깥에는 외벽이 두껍고 이쪽은 내벽이 두껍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바로 옆 중간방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중간방으로 왔습니다. 중간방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고 사이즈 배치할 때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열 교환기 구멍들 이렇게 두 개 잘 돼 있고 스크린 쿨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오시면 어, 두 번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다가 김치 냉장고를 충분히 들어갈 거니까 이쪽에다 넣으시면 되고요. 이쪽 공간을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조금 비좁을 것 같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어, 마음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쪽 공간은 제가 못 들어가니까 한번 돌아서 보여주세요.
보여주시면 야외 발코니가 있습니다. 야외 발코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한 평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실외기 달려있는 부분 빼놓고 한 평 정도 되고, 조망권 아주 좋고 협탁 조그만 거 넣고 부부들끼리 어, 아기자기하게 얘기 나눌 공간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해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부천시 소사 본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합쳐서 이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실평수 이십팔 평 되는 타입입니다. 주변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위치에 초중 고등학교 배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교통 같은 경우는 도보 팔 분, 구 분 거리에 소새울역이라고 있습니다. 부천 소사에서 이제 일산 대구까지 가는 어, 연장 구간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개통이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차량으로 오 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순환도로 시흥 아이씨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어, 생활권 같은 경우는 바로 요 뒤로 한 이, 삼 분 정도 걸어가시면 범박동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쪽 가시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병원이라든지 은행, 그리고 뭐 마트 이렇게 골고루 있으니까 생활하는데 불편한 거 없고요. 옥길지구로 가시면 얼마 전에 오픈한 스타필드도 있고요. 상동이라든지 부천역 쪽으로 가시면 많은 생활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하고 있는 벨라루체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